집에 농협, 우체국 통장 가지고 계신가요? 새마을금고, 신협, 수협 통장도 대부분 하나씩은 가지고 계실 텐데요. 그렇다면 주목해 주세요. 칠월부터 이 통장들에 아주 중요한 변화가 생깁니다. 그냥 지나치면 내 돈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정말 중요한 변화입니다. 그동안 아무 문제 없었는데 계속 쓰면 되는 거 아냐? 라고 생각하신다면 큰 오산입니다. 이번 변화는 단순히 새로운 상품 몇 개가 나오는 수준이 아닙니다. 청약 통장 제도, 예금자 보호 제도, 우체국 보장 제도, 그리고 은행 대리점 제도까지 우리 실생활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광범위한 변화입니다. 특히 주택 청약 오래 들고 계신 분, 한 은행에 몇천만 원 이상 넣어두신 분, 예금자 보호가 뭔지 애매하신 분들, 바뀌는 차이를 모르고 계신다면 위험한 상황에 놓일 수 있습니다. 복잡해 보이는 이런 제도 변화들을 미리 파악하고 대비하지 않으면 내 소중한 자산이 예상치 못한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보를 정확히 알아보고 필요한 조치를 미리 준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앞으로 이런 정책 변화 제일 먼저 알고 싶다면 지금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매달 바뀌는 금융정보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얼마 전에 정말 놀란 일이 있었습니다. 동네 시장에서 만난 이웃 할머니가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나는 농협 통장 하나면 다 되는데 이걸 왜 바꿔야 한다는 거야? 사십 년 넘게 이 통장 하나로 살았는데 정말 공감이 됐어요. 저도 똑같거든요. 월급도 농협, 연금도 농협, 자식들 용돈 보낼 때도 농협, 심지어 마트에서 장 볼 때도 농협 카드 써요. 그런데 요즘 뉴스 보니까 머리가 지끈지끈하더라고요. 칠월부터 제도가 바뀐다. 청약 통장이 위험하다. 예금자 보호가 어떻다. 솔직히 처음엔 아, 또 복잡한 얘기구나 하고 채널을 돌렸어요. 그런데 며칠 뒤에 또 다른 이웃분이 그러셨어요. 우리도 이제 알아봐야 하는 거 아니야? 나는 그냥 쓰기만 했지 뭘 따로 확인해 본 적도 없는데 청약 통장 보호가 안 된다고 하던데. 이 말 듣고 정말 식은땀이 났어요. 혹시 저처럼 통장은 그냥 그대로 두면 되는 거지라고 생각하셨던 분 계시죠? 저도 그랬거든요. 육십 년을 넘게 살면서 은행 일은 복잡하니까 그냥 직원이 하라는 대로 하고 통장에 돈만 잘 들어있으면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제는 정말 달라진 것 같아요. 가만히 두면 안 되는 시대가 온 거예요. 청약 통장 전환 안 하면 손해보고 예금자 보호 한도도 바뀌고 우체국은 전액 보장이라는데 구조가 다르다고 하고 은행 대신할 새로운 제도도 생긴다고 하고 이 모든 게 올해 하반기부터 시작된다니까 정말 급한 상황인 거죠. 그래서 제가 직접 공부해 봤어요. 은행도 가보고 인터넷도 찾아보고 아는 사람들한테도 물어보고요. 처음엔 정말 어려웠는데 하나씩 알아가니까 아, 이런 거구나 싶었어요. 그런데 주변 어르신들 보니까 저처럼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부터 제가 배운 걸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어려운 말 없이 우리가 실제로 쓰는 농협 통장, 우체국 통장 얘기로요. 혹시 청약 통장 있으세요? 예전에 은행에서 이거 좋은 거예요, 만드세요 라고 해서 만든 그 통장 말이에요. 집에 그냥 놔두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 그거 그냥 두면 무조건 좋다고 생각하셨죠? 저도 그랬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조심해야 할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먼저 제 청약 통장부터 확인해 봤어요. 집에서 통장 뒤져서 찾아보니까 있더라고요. 이천이 년에 만든 주택청약저축이었습니다. 그때 은행 직원이 나중에 집 살 때 좋아요 라고 해서 만들었는데 솔직히 그 뒤로는 그냥 매달 십만 원씩 넣기만 했어요. 뭐가 좋은지도 모르고요. 그런데 이번에 공부하면서 정말 깜짝 놀랐어요. 청약 통장이라고 다 똑같은 게 아니더라고요. 청약저축, 청약예금, 청약부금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각각 다른 거였어요. 저는 그동안 그냥 청약 통장이라고만 알고 있었거든요. 청약저축은 제가 가진 건데 매달 일정 금액을 넣는 거고, 청약예금은 목돈을 한 번에 넣는 거고, 청약부금은 회사에서 급여에서 자동으로 빠지는 겁니다. 이것도 몰랐는데 더 충격적인 건 따로 있었어요. 제가 농협에 가서 물어봤거든요. 이 청약 통장 안전한 거죠? 그랬더니 직원분이 뭔가 난처한 표정을 짓더라고요. 그러면서 사실 청약저축은 예금자 보호 대상이 아니에요 라고 하는 거예요. 순간 머리가 하얘졌어요. 뭔 소리인가 싶어서 그게 무슨 뜻이에요? 라고 물어봤죠. 그랬더니 은행이 망하면 제 돈을 보장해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십 년 동안 매달 십만 원씩 넣어서 이천사백만 원이 들어있는데 그게 날아갈 수도 있다는 얘기였어요. 정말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동안 은행에서 좋은 상품이에요 라고 해서 믿고 넣었는데 정작 안전하지도 않다니요. 집에 와서 밤새 뒤척였어요. 그러다가 다음날 다시 농협에 가서 더 자세히 물어봤어요. 그럼 이 돈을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랬더니 직원분이 전환하시면 돼요 라고 하더라고요. 전환이 뭐예요? 처음 듣는 말이었거든요. 그냥 통장 바꾸는 건가 싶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제가 가진 청약저축을 주택청약종합저축으로 바꾸는 건데 이걸로 바꾸면 예금자 보호도 받고 청약할 수 있는 집의 종류도 더 많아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왜 진작 안 알려줬어요? 라고 물어봤는데 직원분도 뭔가 죄송하다는 표정이었어요. 아마 저처럼 모르고 계신 분들이 많아서 이번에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알리기 시작한 듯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기한이 있다는 거예요. 구월 삼십일까지만 전환할 수 있대요. 그 이후에는 못 바꾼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급하게 느껴졌어요. 이십 년 동안 모은 돈인데 보호받지 못한다니 그것도 제가 몰라서 그런 거라니 정말 억울했어요. 그래서 바로 다음 날 은행에 달려갔어요. 전환하면 뭐가 좋아지는 거예요? 직원분이 설명해 주는데 정말 깜짝 놀랐어요. 지금까지 제가 얼마나 손해를 보고 있었는지 알게 됐거든요. 일단 청약할 수 있는 아파트 크기가 완전히 달라져요. 지금은 이십오 평 이하만 청약할 수 있는데 전환하면 그 이상도 다 할 수 있어요. 요즘 새로 짓는 아파트들 보세요. 다 삼십 평이 넘잖아요. 저는 이십 년 동안 작은 아파트만 노려야 하는 줄 알았는데 말이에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따로 있었어요. 이십 년 동안 매달 넣었던 기록이 그대로 인정된다는 거예요. 처음엔 설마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하나? 라고 걱정했거든요. 그런데 아니었어요. 제 이십 년의 노력이 고스란히 이어진다니까 정말 다행이었어요. 하지만 여기서 함정이 있었어요. 구월 삼십일까지만 전환할 수 있다는 거예요. 딱 세 개월밖에 안 남았더라고요. 왜 이렇게 급하게 하는 거예요? 라고 물어봤는데 직원분도 잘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더 무서운 건 한번 전환하면 절대 되돌릴 수 없다는 거예요. 혹시 나중에 마음 바뀌면요? 안 됩니다. 영원히 못 돌아와요. 이 말 듣고 진짜 고민됐어요. 그런데 제일 궁금한 게 있었어요. 혹시 이 통장을 자녀한테 물려줄 수 있을까 하는 거였거든요. 우리 딸이 서울에서 전세 살고 있는데 언젠가는 집을 사야 할 거 아니에요. 그때 엄마가 이십 년 동안 모은 이 청약 통장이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이거 딸한테 넘겨줄 수 있나요? 직원분이 고개를 저으며 말하더라고요. 본인 명의로만 사용할 수 있어요. 남한테 못 줘요. 그럼 제가 죽으면요? 돈은 상속되지만 청약 자격은 사라져요. 정말 아쉬웠어요. 이십 년 동안 쌓은 자격이 그냥 날아간다니요. 그래도 한 가지 위로가 된 건 전환하면 최소한 제 돈은 안전하게 지킬 수 있다는 거였어요. 지금 상태로 두면 은행 망하면 그냥 날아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결정했어요. 전환할게요. 그런데 막상 서류 쓰려니까 또 다른 궁금한 게 생기더라고요. 청약 통장 전환 서류를 쓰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예금자 보호가 얼마까지 되는 거지? 그래서 직원분께 물어봤어요. 예금자 보호 한도가 얼마예요? 일억 원까지 보호해드려요. 어? 그런데 전에는 오천만 원이라고 들었는데요. 맞아요. 올해부터 일억 원으로 올랐어요. 이 말 듣고 좀 안심이 됐어요. 제가 농협에 있는 돈이 팔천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그럼 다 보호받는구나 싶었죠. 그런데 여기서 직원분이 중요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자까지 포함해서 일억 원이에요. 네, 이자까지요? 네. 원금 플러스 이자에서 총 일억 원까지만 보호돼요. 순간 머리가 복잡해졌어요. 제가 이십 년 동안 넣은 돈에 이자가 얼마나 붙었는지 계산해 본 적이 없거든요. 집에 와서 통장을 꺼내 계산기 두들겨 봤는데 정말 깜짝 놀랐어요. 원금이 팔천만 원인데 이자까지 합치니까 구천이백만 원이더라고요. 다행히 일억 원 안에는 들어가지만 앞으로 계속 이자가 붙으면 어떻게 될까 싶어서 불안해졌어요. 그런데 며칠 뒤에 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어요. 동네 부동산에서 만난 김 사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요즘 변액보험 하나 들어놓으셨어요? 좋다던데? 아, 작년에 하나 들었어요. 보험 설계사가 좋다고 해서. 얼마나 넣으셨어요? 월 오십만 원씩 넣고 있어요. 그랬더니 김 사장님이 갑자기 심각한 표정을 짓더라고요. 그거 예금자 보호 안 받는 거 아세요? 네, 뭔 소리예요? 보험인데 변액보험은 투자성 상품이라 예금자 보호 대상이 아니에요. 이 말 듣고 정말 식은땀이 났어요. 일 년 동안 육백만 원을 넣었는데 그게 보호 안 받는 상품이라니요. 급하게 보험회사에 전화해 봤어요. 제가 가입한 변액보험 예금자 보호 받나요? 죄송하지만 변액보험은 투자 상품이라 예금자 보호 대상이 아닙니다. 그럼 회사가 망하면 제 돈은 어떻게 되나요? 투자 위험은 고객님이 부담하셔야 합니다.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보험 설계사는 안전한 상품이라고 했는데 정작 보호도 안 받는 거였어요. 그래서 바로 다음 날 은행에 가서 물어봤어요. 어떤 상품이 예금자 보호 받고 어떤 건 안 받나요? 직원분이 리스트를 보여주는데 정말 복잡하더라고요. 일반 예금, 적금은 보호받고 펀드, 주식, 변액보험은 안 받고 이엘에스 같은 건 아예 위험하다고 하고요. 그럼 제가 뭘 확인해야 하나요? 상품 가입할 때 설명서 첫 페이지에 나와 있어요. 예금자 보호 대상 또는 비대상이라고 명시되어 있거든요. 이 말 듣고 집에 와서 제가 가입한 모든 상품들을 다시 확인해 봤어요. 정말 무서웠어요. 제가 모르고 가입한 상품 중에 보호 안 받는 게 세 개나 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화가 나서 집에 있는 모든 통장을 다 꺼내놨어요. 농협, 국민은행, 신한은행. 그런데 구석에서 먼지 쌓인 우체국 통장이 하나 나오더라고요. 아, 이거 있었네 싶어서 잔고를 확인해 봤는데 삼백만 원 정도 들어 있었어요. 몇 년 전에 용돈 좀 넣어둔 걸 까먹고 있었거든요. 이것도 확인해 봐야겠다 싶어서 다음날 우체국에 갔어요. 그런데 거기서 정말 놀라운 얘기를 들었어요. 우체국 예금은 정부가 전액 보장해줘요. 네, 전액 보장이요? 일억 원까지 말고요? 아니요. 금액 제한 없이 전액 보장이에요. 십억 원을 넣어도 이십억 원을 넣어도 다 보장해 드려요. 이 말 듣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은행들은 일억 원까지만 보장해 주는데 우체국은 무제한이라니요. 그럼 왜 사람들이 이걸 모르죠? 사실 잘 알려지지 않았어요. 우체국은 정부 기관이라 예금보험공사가 아니라 정부가 직접 보장하거든요. 집에 와서 인터넷으로 찾아보니까 정말 그렇더라고요. 우체국 예금은 우체국 예금법이라는 별도 법률로 보호받는다고 나와 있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또 함정이 있었어요. 바로 다음날 우체국에 다시 가서 그럼 저도 큰 돈을 우체국으로 옮길까요?
라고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직원분이 조금 난처한 표정을 짓더라고요. 그런데 우체국은 상품이 많지 않아요. 무슨 뜻이에요? 일반 예금하고 정기예금, 정기적금 정도만 있어요. 은행처럼 다양한 상품은 없어요. 이것도 처음 알았어요. 우체국이 안전하긴 한데 선택권이 별로 없다는 거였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금리였어요. 금리는 어떻게 되나요? 은행보다 조금 낮은 편이에요. 역시 세상에 공짜는 없더라고요. 안전한 대신 금리를 포기해야 하는 거였어요. 그런데 집에 와서 곰곰 생각해 보니까 이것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특히 저처럼 큰 금액을 안전하게 보관해야 하는 경우에는 말이에요. 예를 들어 제가 농협에 일억 오천만 원이 있다면 일억 원까지만 보장받고 오천만 원은 위험하잖아요. 그런데 우체국으로 옮기면 일억 오천만 원 전부 다 보장받는 거예요. 그래서 계산해 봤어요. 농협 금리가 삼 점 오 퍼센트이고 우체국 금리가 삼 퍼센트라면 오천만 원이 위험한 상황에서 영 점 오 퍼센트 금리 차이는 감수할 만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만약에 은행이 정말 망한다면 오천만 원을 다 잃는 거니까요. 그래서 결정했어요. 큰 금액은 우체국으로 옮기고 작은 금액들은 여러 은행에 분산해서 넣기로요. 근데 우체국에 가서 계좌 개설하려고 하니까 또 다른 문제가 생겼어요. 신분증이랑 도장 가져오셨나요? 네, 가져왔어요. 그런데 최근에는 우체국 예금 신규 가입자가 많이 늘어서 처리가 좀 늦을 수도 있어요. 이 말 듣고 아, 나만 이런 생각을 한 게 아니구나 싶었어요. 다들 안전한 곳을 찾고 있는 거였어요. 우체국에서 나오는데 갑자기 생각난 게 있었어요. 잠깐. 내가 농협에도 돈이 있고 우리 동네 농협 지점에도 따로 적금을 넣고 있는데 이거 다 합쳐서 일억 원인가? 혹시 모르니까 바로 농협에 가서 물어봤어요. 저는 농협중앙회 인터넷 뱅킹으로 정기예금을 했고 여기 지역 농협에도 적금이 있는데 이거 따로 보호받나요? 직원분이 고개를 저으며 대답하더라고요. 아니요. 농협은 다 합쳐서 일억 원까지만 보호돼요. 네, 그게 무슨 뜻이에요? 농협중앙회든 지역 농협이든 같은 농협 계열이라 합산해서 계산해요. 이 말 듣고 정말 당황했어요. 제가 농협중앙회에 칠천만 원, 동네 농협에 사천만 원이 있었거든요. 합치면 일억 일천만 원이에요. 그럼 일천만 원은 보호 못 받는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다른 금융기관으로 분산하시거나 금액을 줄이셔야 해요. 집에 와서 정말 머리가 아팠어요. 농협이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했는데 이런 함정이 있을 줄 몰랐거든요. 그런데 며칠 뒤에 동네 새마을금고 앞을 지나가는데 현수막이 하나 보이더라고요. 새마을금고 예금 안전하게 보장합니다. 궁금해서 들어가 봤어요. 여기는 예금 보장이 어떻게 되나요? 저희는 새마을금고중앙회에서 오천만 원까지 보장해 드려요. 오천만 원이요? 은행은 일억 원인데 저희는 예금보험공사가 아니라 자체 공제회에서 보장하는 거라 오천만 원까지만 가능해요. 이것도 처음 알았어요. 새마을금고는 은행이랑 보장 시스템이 아예 다른 거였어요. 그런데 여기서 직원분이 중요한 얘기를 하더라고요. 대신 저희는 농협이랑 별개예요. 농협에 일억 원, 저희의 오천만 원 이렇게 나누시면 총 일억 오천만 원까지 보장받을 수 있어요. 정말요? 네. 각각 다른 보장 시스템이라 따로 계산돼요. 이 말 듣고 번뜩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그래서 바로 계산해 봤어요. 농협 일억 원, 새마을금고 오천만 원, 우체국 나머지 전부 이렇게 하면 제 돈을 최대한 안전하게 지킬 수 있겠더라고요. 그런데 집에 와서 곰곰 생각해 보니까 또 다른 문제가 있었어요. 통장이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농협 두 개, 우체국 한 개, 새마을금고 한 개, 벌써 네 개가 되었어요. 관리하기가 복잡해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은행에 가서 물어봤어요. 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이런 데는 각각 따로 일억 원씩 보장받나요? 네, 맞아요. 각 은행별로 일억 원씩 보장돼요. 그럼 다섯 개 은행에 나눠 넣으면 오억 원까지 보장받을 수 있는 거네요? 이론적으로는 그래요. 하지만 관리가 복잡하실 거예요. 정말 그렇더라고요. 통장 관리하는 것도 일이고 각 은행마다 금리도 다르고 인터넷 뱅킹도 따로 해야 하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렇게 결정했어요. 주거래 은행 두 곳, 우체국 한 곳, 새마을금고 한 곳, 총 네 곳에 분산해서 넣기로요. 하지만 이것도 쉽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여러 은행의 돈을 분산해야겠다고 결심했는데 정말 큰 문제가 생겼어요. 제가 사는 동네에는 농협하고 우체국밖에 없거든요. 국민은행이나 신한은행 가려면 버스 타고 시내까지 나가야 해요. 왕복 이 시간은 걸리죠. 이걸 어떻게 하지? 정말 고민이 됐어요. 그런데 어느 날 우체국에 갔더니 직원분이 신기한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칠월부터는 여기서 다른 은행 업무도 할 수 있어요. 네, 여기는 우체국인데 다른 은행 업무를 어떻게 해요? 은행 대리업 제도라고 새로 생긴 제도예요. 우체국에서 국민은행이나 신한은행 통장도 만들 수 있게 돼요. 이 말 듣고 정말 놀랐어요. 우체국에서 은행 업무를 한다니 상상도 못했거든요. 정말요? 그럼 저 같은 사람들한테는 정말 좋겠네요. 맞아요. 특히 시골이나 고령층 분들을 위한 제도라고 들었어요. 그런데 좀 이상했어요. 이렇게 좋은 제도가 왜 아직 시행 안 된 거지? 언제부터 가능한가요? 칠월부터 시작된다고 하는데 정확한 날짜는 아직 안 나왔어요. 그럼 지금은 안 되는 거네요? 네, 아직은 안 돼요. 준비 중이에요. 집에 와서 인터넷으로 찾아보니까 정말 그런 제도가 있더라고요. 은행 대리업 제도라고 해서 하나의 창구에서 여러 은행 업무를 볼 수 있게 하는 거였어요.
그런데 여기서 또 궁금한 게 생겼어요. 정말 안전한 건가? 혹시 문제는 없을까? 그래서 며칠 뒤에 다시 우체국에 가서 물어봤어요. 그런데 우체국에서 다른 은행 업무를 하면 안전한가요? 당연히 안전해요. 우체국이 대리로 하는 거지 돈은 해당 은행에서 관리해요. 그럼 예금자 보호도 제대로 받나요? 네. 국민은행 통장을 우체국에서 만들어도 국민은행에서 만든 거랑 똑같아요. 이 말 듣고 안심이 됐어요. 그런데 정말 신기했어요. 어떻게 우체국에서 은행 업무를 할 수 있는 거지? 어떤 방식으로 하는 건가요? 우체국 직원이 은행 시스템에 접속해서 대신 처리해 드리는 거예요. 마치 은행 창구에 온 것처럼요. 정말 신기한 세상이 됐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칠월이 되자마자 바로 우체국에 갔어요. 드디어 은행 대리업 시작됐나요? 네, 어떤 은행 업무를 원하세요? 국민은행 정기예금 하나 만들고 싶어요. 신분증하고 도장 가져오셨나요? 네, 여기 있어요. 정말 신기했어요. 우체국에 앉아 있는데 국민은행 통장을 만들고 있다니요. 직원분이 컴퓨터로 뭔가 열심히 하시더니 다 됐습니다라고 하더라고요. 정말요? 이렇게 간단해요? 네. 이제 이 통장으로 국민은행 어디서든 쓸 수 있어요. 통장을 받아보니까 정말 국민은행 통장이더라고요. 우체국에서 만든 건지 전혀 알 수 없을 정도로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었어요. 모든 은행 업무가 다 가능한가요? 아니요. 지금은 기본적인 예금 상품만 가능해요. 복잡한 상품은 아직 안 돼요. 그래도 저한테는 충분했어요. 이제 집 앞 우체국에서 여러 은행 통장을 만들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몇 달 동안 공부하고 나니까 정말 달라진 게 느껴졌어요. 예전에 저라면 은행 직원이 좋은 상품이라고 하면 그냥 네, 알겠습니다 하고 도장 찍었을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달라요. 이거 예금자 보호되나요? 금리는 얼마고 수수료는 없나요? 이런 질문들이 자연스럽게 나와요. 그런데 어느 날 동네 슈퍼에서 충격적인 얘기를 들었어요. 김 할머니가 울고 계시더라고요. 저 큰일 났어요. 은행에서 좋다고 해서 삼천만 원을 이엘에스라는 걸 샀는데 천만 원이 날아갔어요. 어머, 그게 뭐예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냥 은행에서 안전하다고 해서. 이 말 듣고 정말 가슴이 아팠어요. 제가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똑같았거든요. 그래서 김 할머니께 제가 배운 걸 하나하나 설명해 드렸어요. 할머니, 이엘에스는 예금자 보호 안 받는 상품이에요. 투자 상품이라서 손실 위험이 있거든요. 그런데 은행 직원이 안전하다고 했는데 은행 직원도 실적 때문에 그런 얘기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직접 확인해야 해요. 그 뒤로 김 할머니뿐만 아니라 다른 이웃분들도 저한테 물어보기 시작했어요. 복식씨, 청약 통장 전환 어떻게 하는 거예요? 복식씨, 우체국 예금이 정말 안전한가요?
처음엔 제가 뭘 안다고 이렇게 물어보나 싶었어요. 그런데 설명해 드리면서 느낀 건 정말 모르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였어요. 특히 우리 또래 어르신들은 평생 은행이 알아서 해줄 거야 라고 생각하고 살아왔거든요. 그런데 세상이 바뀌었어요. 이제는 우리가 직접 알아야 하는 시대가 온 거예요. 어느 날은 정말 무서운 일이 있었어요. 이웃집 박 아저씨가 나는 은행을 믿어 뭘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해? 이러시더라고요. 그런데 며칠 뒤에 박 아저씨가 급하게 찾아오셨어요. 복식 씨, 큰일 났어요. 제가 넣어둔 펀드가 갑자기 삼십 퍼센트 떨어졌어요. 은행에서 안전하다고 했는데 아저씨, 그거 원금 보장 상품 아니었나요? 저는 그런 줄 알았는데 아니래요. 어떻게 해야 해요? 정말 안타까웠어요. 박 아저씨는 평생 모은 오천만 원 중에 천오백만 원을 잃을 위기에 처한 거였어요. 그때 정말 절실히 느꼈어요. 내 돈을 지키는 건 내가 알아야 한다는 걸요. 아무리 믿을 만한 은행이라도, 아무리 친절한 직원이라도 결국 내 돈에 대한 책임은 내가 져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웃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려요. 금융상품 가입하기 전에 꼭 세 가지만 확인하세요. 첫째, 예금자 보호되는지. 둘째, 원금 보장되는지. 셋째, 중도 해지 시 손실은 없는지. 처음엔 그런 걸 어떻게 다 알아라고 하시던 분들도 이제는 복식씨 말이 맞네라고 하세요. 실제로 확인해 보시면 깜짝 놀라거든요. 자기가 가입한 상품 중에 위험한 게 얼마나 많은지요. 이제 저는 확신해요. 육십 대, 칠십 대라고 해서 금융을 모르고 살 필요 없어요. 조금만 관심 갖고 공부하면 충분히 내 돈을 지킬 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혼자 하지 말고 서로 정보를 나누는 거예요. 제가 배운 걸 이웃들과 나누고 이웃들이 알게 된 걸 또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요. 그렇게 해야 우리 모두가 안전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작은 것부터라도 하나씩 확인해 보시고 주변 분들과도 정보를 나눠보세요. 우리의 노후 자금을 지키는 일, 이제 우리가 직접 해야 할 때가 왔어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헷갈리실 수 있으니까 정리해 드릴 거. 첫째, 청약 통장은 구월 삼십일까지 주택 청약 종합저축으로 전환하시는 게 유리해요. 납입 금액과 기간 그대로 인정되고 청약 기회도 더 많아져요. 저도 이미 전환했고요. 둘째, 예금자 보호 한도는 기존 오천만 원에서 구월 일일부터 일억 원으로 늘어나요. 단 이자 포함이니까 상품별로 꼭 확인하셔야 해요. 저는 이것 때문에 정말 깜짝 놀랐거든요. 셋째, 우체국 예금은 예금자 보호법이 아닌 정부가 전액 보장하는 구조예요. 금액 제한 없이 안전하다는 점 기억해 두세요. 저도 큰 금액은 우체국으로 옮겼어요. 넷째, 은행 대리업 제도가 칠월부터 시작됐어요. 이제는 가까운 우체국, 농협, 저축은행에서 여러 은행의 업무를 한꺼번에 처리할 수 있게 됐어요. 저도 직접 해봤는데 정말 편하더라고요. 지금이 바로 내 통장 상태를 점검하고 정보를 다시 확인해야 할 시기예요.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변화가 많아지는 요즘 조금만 관심 가지면 내 돈을 더 안전하게 지킬 수 있어요. 청약 통장, 예금 보호, 우체국 예금, 그리고 칠월부터 달라지는 은행 제도까지 꼭 기억해 두시고요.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저처럼 육십 대가 되어서야 이런 걸 배우게 된 분들이 더 이상 손해보지 않도록 앞으로도 어르신들을 위한 똑똑한 생활 정보와 금융 지혜를 쉽고 친절하게 전해드릴게요. 우리 모두 스스로가 자산을 지킬 수 있게 제가 옆에서 힘이 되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모두 행복하세요.